코로나 때문에 2020년 8월 23일 일요일에 시행하기로 되어 있었던 제71회 한국어 능력시험이 모두 취소가 되었습니다. 71회 시험에 접수한 사람들에게는 토픽 1 4만원, 토픽 2 55,000원, 100% 환불해 주기로 되어 있습니다. 취소 환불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다음 시험에 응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취소 환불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토픽 홈페이지에서 환불 신청을 어떻게 하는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에서 토픽 홈페이지를 찾아보겠습니다. 검색창에서 한글로 토픽이라고 쓰면 아래에 토픽 한국어 능력시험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구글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에서 검색해도 됩니다. 토픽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왔습니까? 환불 신청 바로가기가 보이지요? 클릭해 주세요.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라는 팝업창이 뜨지요? 확인을 클릭하세요. 로그인 화면이 뜨지요? 아이디 비밀번호 써주고 로그인을 해주세요. 위에 로그아웃이라고 나왔습니까? 이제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환불 신청 바로가기를 클릭해 줍니다. 환불 신청 화면이 나왔군요. 환불 신청 글자를 클릭해 주세요. 위에 환불 차수, 접수번호, 회차, 시험 수준, 수험번호, 영문 성명, 접수일, 환불 예정 금액이 나옵니다. 자, 이 학생은 환불 예정 금액이 22,000원입니다. 그러나 71회 신청 접수자들은 4만원, 55,000원, 100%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계좌번호, 은행명, 예금주 이름을 써줘야 되겠지요. 내 통장 계좌번호를 쓰고 은행 이름, 통장에 쓰인 내 이름을 써줍니다.
환불 신청 서비스 이용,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모두 동의를 합니다. 그리고 환불 신청을 클릭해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등록하시겠습니까? 하는 팝업창에 확인을 눌러주세요. 시험 일자와 환불 상태가 나옵니까? 이제 환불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참고로 응시료 반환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험 접수를 하였지만 시험을 보지 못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환불 신청을 하고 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토픽 접수 마감일까지 환불 신청을 하면 100%, 접수 마감일이 지나고 7일이 되기 전에 환불 신청을 하면 50%, 2차 마감일이 지나고 시험 보기 하루 전 오후 1시까지 환불 신청을 하면 40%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을 했지만 일 때문에 시험을 보지 못하게 되었을 때 꼭 환불 신청을 해서 돈을 돌려받기 바랍니다. 이번 71회 시험은 모두 100% 받을 수 있으니까 꼭 받으세요. 취소 환불 신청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다음 시험에 응시할 수 없으니까 반드시 취소 환불 신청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다시 만날게요. 안녕.